그동안에 비만 클리닉이 25년 동안 계속 늘어나고 우리가 지방흡입도 많이 하고 막 주사 약물도 많이 했으면은 비만 환자가 주는 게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근데 실제로는 뭐냐면 비만은 더 늘어나고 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은리프트 의원 성형외과 문동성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과 같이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 지금은 안면거상, 리프팅, 동안성형, 이물질 제거 이에 대해서 이제 특화되어 있는 병원이라고 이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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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전에 보니까 다이어트, 또 몸매 성형 이 분야로 또 일을 하셨던 경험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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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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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즘에 너무 핫한 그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원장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다이어트는 이제 원래 모든 어찌 보면은 국민들, 특히 여성분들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찌 보면 사회적으로도 많은 이슈도 되고, 또 실제로 그거를 이제 지금 현재 상업화 많이 되다 보니까 비만이라든지 또 체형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약이라든지 주사 이런 게 많이 지금 또 계속 연구 개발되고 있죠. 워낙 관심이 많은 분야다 보니까. 근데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의 비만은 질병이다 이렇게 슬로건을 외치면서 비만 클리닉이 생긴 게 한 20년이 넘었죠. 대개 그때 우리 IMF 끝나고 한 99년도, 2000년도 초반에 전국적으로 이제 비만 그 제니칼, 그다음에 리덕틸 이런 식욕 억제제가 우리가 이제 나오다 보니까 병원에서 우리가 약을 처방해주고 또 주사를 놔주는 그런 이제 비만 클리닉이 유행하게 된 거죠. 그게 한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5년 조금 넘지 않았나 이렇게 기억되는데, 우리가 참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아이러니하게도 그동안에 비만 클리닉이 25년 동안 계속 늘어나고 우리가 지방흡입도 많이 하고 막 주사 약물도 많이 했으면은 비만 환자가 주는 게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근데 실제로는 뭐냐면 비만은 더 늘어나고 있다.
네, 원장님 특히나 요즘에 위고비 내지는 삭센다 주사로 식욕을 억제하려고 쉽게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원장님이 좀 알고 계시는 다이어트 약에 대한 역사가 참 궁금하긴 합니다.
예, 예, 예. 예, 다이어트 지금 현재까지 우리나라에 지금 물론 도입되고 전 세계적으로 연구되는 거는 결국엔 다 식욕 억제제죠, 대부분이. 그러니까 식욕을 우리가 렙틴 호르몬이 우리가 분비되는 걸 갖다가 더 촉진시킨다든지 이래서 식욕을 억제하는 그런 호르몬적인 그런 작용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 많이 못 먹게 하는 거죠. 그게 다이어트의 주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약을 먹다가 보니까 그 식욕 억제가 안 되다 보니까 또 더 강한 약, 또 나중에는 뭐냐면 약으로도 안 되니까 이제 주사를 맞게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느냐 하면은 약을 언제까지 먹어야 되고 주사를 갖다가 언제까지 맞아야 되느냐죠. 자, 세상에 있는 모든 약이나 주사는 우리가 작용이 있으면 반드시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작용이 있는 거를 사람들은 우리가 잘 모르죠. 간과하죠. 왜? 당장 살을 빼야 되니까. 당장 체중을 줄여야 되고 내 살을 빠짐으로써 날씬해져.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 우리가 현상과 본질이 있다면은 현상을 너무 중요시하는 우리 현대인들 때문에 그 살을 빼고 다이어트의 어떤 본질을 갖다가 우리가 망각하고 있죠. 사실은. 실제로 우리가 살을 빼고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는 내가 젊어지면 됩니다. 자, 젊어지면은 결국에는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면은 날씬해지죠. 우리가 10대, 20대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10대 때는 하루에 3끼 우리가 아침에 먹고 도시락을 먹고 점심을 먹고 하루에 4끼 5끼를 먹어도 살이 안 찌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만큼 우리 몸의 대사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꾸로 말하면은 지금 내가 살이 찌고 많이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결국 내 몸 자체를 젊게 만들어주면 되죠. 그러면 결국에는 젊어지면은 날씬해지고 날씬해지면 결국 아름다워지잖아요. 그 원리를 정확하게 우리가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유행하고 있는 위고비라든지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비만으로 이렇게 나온 약이 아니고 당뇨 치료제죠. 우리가 당뇨를 치료하다 보니까 당뇨 치료받는 분들이 살이 빠지다 보니까 그걸 조금 연구 개발해서 우리가 주사약으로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 약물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는 게 소화기 증상이 많이 나타나요. 메스껍다든지 토한다든지 또 뭐 설사, 변비 뭐 이런 게 많이 나타나죠. 또 심한 경우에는 우리가 췌장염을 유발할 수도 있고, 또 담낭의 어떤 문제, 또 갑상선 암이라든지 이런 것도 유발하는. 근데 그거는 뭐냐면 현재 알려진 부작용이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비만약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부작용이 몇 개 적게 소개합니다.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부작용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마다 또 다른 부작용이 여러 가지 나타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뭡니까? 몇 년 뒤에는 판매 중지되는 그런 약도 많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나온 주사제가, 그 식욕을 억제하는 주사제가 과연 부작용이 어디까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단 지금 현재 그걸 주사를 맞은 분들이 식욕이 억제되고 입맛이 안 땡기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굶으면서 살 빼죠. 굶으면서. 예. 근데 다이어트 중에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굶는 거거든요. 그럼 왜, 자, 이걸 여러분 생각해 보는 게, 젊어지면서 건강하게 우리가 살 뺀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굶으면서 살을 뺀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굶으면서 살 빼는 게 우리 환자들이죠.
암 환자들 보면은 살이 빠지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식욕이 떨어지면서 안 먹기 때문에, 못 먹기 때문에 살이 빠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의 얼굴이 혈색이 여러분 좋습니까? 환자분들 얼굴 보면 굉장히 수척해 보이고 생기도 없고 뭐 허전해 보이죠, 얼굴 자체가. 그런데 운동을 해서 운동선수들이 살을 빼는 거 보면 굉장히 생기도 있고 활달해 보이고 우리가 밝은 모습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나 살을 빼는 거는 반드시 건강하게 빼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굶으면서 살을 뺐을 때 그게 그러면 지속력이 있느냐는 거죠. 또 굶으면서 살을 빼게 되면은 결국에는 뭔가 내 몸에 있는 본질, 대사는 그대로 있는데 살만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죠. 일시적으로. 이 대사라는 건 뭐냐면 우리 몸에 그 사이클이 각자 다 있습니다. 그 중심이 뭐냐면은 우리의 장이죠, 장. 그리고 우리 보통 대사라고 이야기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기초대사량을 생각하죠. 그럼 기초대사량이 뭔데? 이렇게 물어보면은 근육에 의해서 뭐 대사, 그거는 굉장히 교과서적인 이야기고요. 실제로 대사를 잘 하는 대사의 중심은 뭐냐면은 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장. 각자의 장의 대사가 뛰어난 사람은 살이 안 찌고요. 그 장의 대사가 떨어지는 사람들은 반드시 살이 찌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살이 찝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비만인 분들이라든지 살찐 분들을 보면은 그분들 히스토리를 물어보면 변비가 항상 있습니다. 변비가 있다 보니까 내가 먹은 음식물이나 이게 배출이 잘 안 되죠. 그럼 우리 몸에서는 배출이 안 되는 거기 속에서 또 재흡수도 하거든요. 소장 끝에서 재흡수를 해서 또 그것에서 우리가 뭐 영양도 만들어내고 이러다 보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은 하수구가 막혀 있을 때는 일단 하수구부터 뚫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위에서 내가 물을 많이 버리고 찌끄레기를 내리더라도 잘 배출이 되겠죠. 근데 이 하수구가 반쯤 막혀 있는 상태에서 내가 물을 붓고 하게 되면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팽창이 되고 결국에는 그게 터지게 되겠죠. 예, 그게 이제 비만으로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몸의 중심이 장이잖아요. 나의 장 건강부터 처음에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 장 안에는 보면은 또 많은 우리가 유익균, 유산균, 유해균들이 많이 존재하죠. 그러면 내 몸에 있는 장, 그 안에 있는 유익균, 유해균의 어떤 비율을 본인이 스스로 그걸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장에 좋은 음식으로 대표적인 게 식이섬유가 많은 우리가 채소라든지 과일이죠. 그런데 현대인들이 사실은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대부분 탄수화물에 우리가 중독이 돼 있거든요. 그 탄수화물, 밀가루로 만든 빵이라든지 뭐 국수, 라면 이런 여러 가지 입맛을 자극하는 음식들은 대부분 다 뭐냐면 탄수화물로 만들어진 거죠. 탄수화물에 중독이 되다 보니까 탄수화물이 이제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인슐린 호르몬을 자극하게 되죠. 그래서 이 인슐린이 항상 이 욕을 많이 먹는 게 어찌 보면 참 미안한데, 인슐린한테는 인슐린이 사실은 우리가 당을 낮춰주는 좋은 호르몬인데, 현대인들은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고 자주 먹다 보니까 이 인슐린 호르몬 레벨이 항상 올라가 있죠. 혈중 레벨 자체가. 그래서 요즘 연구하시는 장수라든지 또 건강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혈중 인슐린 레벨이 정말 중요하다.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혈중 인슐린 레벨을 최대한으로 낮춰주는 것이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인슐린 레벨을 낮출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뭐냐? 그러면 그 맛있는 음식, 빵이라든지 우리가 뭐 라면이라든지 국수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안 먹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 우리가 탄수화물 먹기 전에 반드시 이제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라든지 과일 같은 걸 충분히 섭취한 이후에 탄수화물을 먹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미 채소나 과일 등에 의해서 가루로 만든 그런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가 지연되면서 인슐린이 분비되더라도 한꺼번에 많이 분비 안 되고 서서히 아주 낮은 레벨로 이렇게 인슐린이 분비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더라도 당이 몸에 저장되는 일은 떨어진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사실인데 이걸 사람들이 잘 모르고 그냥 뭐 굶고 나서 빵으로 우리가 뭡니까? 뭐 한 끼, 빵을 한 끼만 먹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다이어트 했다고 생각하는 게 아주 잘못된 거죠. 그래서 식이섬유를 최대한 충분히 먹으면서 탄수화물이 먹었을 때 인슐린 레벨을 낮춰주는 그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젊어져야 된다고. 우리가 젊어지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운동을 해야 됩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습관 중에 하나가 운동하는 습관이죠. 근데 우리가 습관이라는 거는 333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대가들이 이야기하는 게 3일이 중요하고 3일만 내가 습관을 들이면은 3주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3주를 또 습관을 잘 들이면은 3개월을 가게 되고요. 3개월을 잘 들이면 3년을 가고 3년을 가면 30년을 가겠죠. 그래서 항상 이 습관이라는 거는 3이 중요하더라. 또 세 번째는 뭐냐면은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우리가 빼주는, 지금 우리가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디톡스, 해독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뭐냐면은 지금 요즘 이제 약간 좀 사그라들었는데 한때 1일 1식, 1일 2식 이런 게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저녁 6시나 7시 이후에 먹지 말고 아무것도 먹지 말고 물만 마시고 그 다음날 아침 12시간 공복 기간을 갖는 거, 이게 굉장히 우리 몸에서는 중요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낮에는 충분히 활동하고 우리가 섭취를 하더라도 저녁 이후에 해가 지고 난 이후부터는 내 몸에서 뭐 휴식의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 장도 쉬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야 내 장이 뭡니까? 젊어지잖아요. 내 장이 젊어지면은 제가 뭐랬습니까? 내 몸도 젊어지고, 내 몸이 젊어지면은 결국에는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면은 결국 날씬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1차적으로 우리가 본질은 뭐냐면은 내 자신을 젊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 자신을 젊게 만드는데 그 중에서도 뭡니까? 나의 장을 젊게 만들어야 된다. 젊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장을 젊게 만드는 생활 습관을 반드시 익히다 보면은 살찌는 것도 사실 힘듭니다. 장이 튼튼하다 보니까 대사가 자주 되니까 먹는 즉시 뭡니까? 바로 우리가 배변으로 쭉쭉쭉 나오게 되죠. 저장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인슐린 레벨을 항상 낮춰주기 때문에 몸에 영양이 들어가도 탄수화물도 저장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저장이 안 되면 뭡니까? 다 배출이 되니까 그런 생활 습관을 통해서 내 스스로 내 몸을 관리하게 되고 젊게 만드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다이어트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3일만 딱 실천해 보시면은 아, 이게 괜찮구나. 몸이 개운해지죠. 당장 체중이 주사를 맞고 약을 먹고 이래서 당장 몇 킬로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어차피 죽을 때까지 젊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젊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내 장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원장님, 너무 지금 쉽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원장님이 지금 충분히 날씬하시고 건강해 보이세요.
예. 예. 예.
근데 원장님, 이 과체중인 분들의 마음을 이해하실까?
맞습니다. 저도 한때는 체중도 많이 나갔죠. 옛날에 병원 생활할 때도 체중이 많이 나갔고, 사실은 대학교 1학년 때는 60kg가 안 넘어가고 친구하고 둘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60kg를 넘을까, 정말 그때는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너무 그때는 말라갖고. 근데 어느 순간에 의과대학 생활하면서 60kg를 넘게 되고 막 밤에 야식도 많이 하고 병원 생활하다 보니까 20살 때 60kg가 안 되는 몸이 나중에 30살 10년 지나니까 85kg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전문의 과정을 따고 군의관으로 갈 때 그때 제 몸무게가 86kg로 내가 군대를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다이어트에 대한 개념을 잘 알고 있고 힘든 점을 알고 있고, 그때는 사실은 이 살이 빼는 걸 갖다가 노하우를 전혀 몰랐죠. 몰랐는데 어느 순간에 제가 이제 이 건강이라든지 영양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많은 논문이라든지 이 책을 스터디하면서 연구를 해보니까 결국 그 본질은 뭐냐면 나의 장에 있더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어찌 보면은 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항상 이야기해 드립니다. 다른 분들한테도. 근데 다른 분들은 그걸 잘 알려고도 하지 않고, 지가 뭐 알겠노? 예? 수술하는 의사가 어떻게 건강에 대해서 알겠냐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 건강관리라는 거는 각자의 몫이라는 거지. 의사가 해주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해야 돼요. 본인. 예, 본인이 해야 되는 걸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수술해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